어서오세요. 여러분에게 기분 좋은 기운을 팍팍 전해드리는 브라보 청춘클럽의 클럽지기 시온이 킴입니다. 환영합니다. 아, 오늘 나눌 주제는요, 바로 올바른 보양식입니다. 입맛도 없고 몸도 축축 처지는 여름, 이럴 때 보양식만한 것도 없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보양식에 대한 이야기 자세하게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함께 나눌 전문가분 모셨습니다. 황광해 선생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날씨가 많이 더워졌어요.
아우, 굉장히 더운데요.
네. 유월 초부터 폭염이 막 찾아오더니 축축 이 몸이 처지고 너무 더워서 땀도 많이 나는데, 이럴 때 정말 보양식이 최고잖아요.
예. 처집니까? <laughs> 예. 예.
그런데 게다가 여름이 되면은 복날이 있어요.
예.
이 복날 때마다 좀 보양식도 찾아 먹고 건강도 챙기고 하는데, 궁금한 게 보양식 왜 복날에 이렇게 찾아 먹은 거고 언제부터 먹었는지 궁금해요.
예. 예. 보양식 복날의 개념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네네.
근데 문제는 이게 중국에서 시작이 된 거거든요.
아, 중국에서 온 건가요?
예.
네.
바꿔서 말하면은 중국의 기후와 우리 한반도의 기후는 다르다. 그런데 중국에서 온 게 대체적으로 하지에서 세 번째 오는 경일이라 그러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칠월 십일일에서 십사일 정도 됩니다.
네.
더더구나 거기서 다시 열흘을 정해서 중복이라고 정하고 그 다음에 또 넘어가서 열흘이나 이십 일 정도에 말복이라고 정하고 하는데 이게 또 조선 중기까지도 안 들어오다가 조선 말기에 양력으로 된 이 복날의 개념이 처음 들어옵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사실은 그렇게 오래된 풍습은 아니고 우리 풍습도 아니고 기후는 다르다.
네.
그런데 어차피 칠월 십일일 되면 원래 같은 경우는 유월 달부터 더웠잖아요.
네. 더웠죠.
굉장히 더워서 몸의 체력이 아무래도 소진되고 힘이 없고 땀 많이 흘리고 나면 누구나 지치잖아요.
네. 네. 지치죠.
그때는 말하자면 음식으로 조금 보완을 해주는 거는 좋겠다.
네. 네.
그래서 제가 그런 음식은 보양식인데 너무 유별나게 보양식 먹으면 갑자기 슈퍼맨이 되는 것 같이 생각은 하지 마라.
네. <laughs> 네, 네.
그런 음식은 아니다.
아, 그러면 좀 궁금해지는 게, 뭐 조선시대라든지 고려시대라든지 이렇게 옛, 옛날에는 음식이 굉장히 귀했잖아요.
예.
그러면 우리 옛 조상들은 어떤 음식을 먹으면서 몸보신을 했는지 궁금해져요.
예. 평소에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고기, 근데 먹을 수 있다고 해서 누구나 <laughs> 먹을 수 있는 건 아니고 사실은 굉장히 귀한 게 육축이라고 정해놨거든요.
네. 네네. 육축이요, 예.
예, 여섯 가지 가축인데, 예, 그게 소, 말, 개, 돼지, 양, 닭.
아, 육축, 여섯 가지 가축. 네. 네.
근데 지금 잘 보시면 그 여섯 가지 중에서 일상적으로 우리가 소고기, 돼지고기는 지금 먹지만 그 당시에는 그거는 뭐 굉장히 소 같은 경우에는 농사를 지어야 되니까 금육이라고 못 먹게 하고, 돼지는 한반도에서 잘 안 자라니까 못 먹고, 그렇게 해서 결국 만만한 게 개하고 닭입니다.
네. 아, 너무 자주 먹죠. 네. 아.
그게 오늘날 우리가 잘 보면 우리가 보양식, 보양식 그러고 떠드는 것 중에 그 두 개가 딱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예전에는 이거는 먹어도 된다지 누구나 먹을 수 있다는 아니다.
네, 네.
굉장히 귀했다, 고기는.
아.
그러니까 이렇게 굉장히 더운 날 되면은 사실은 농사를 짓거나 일을 하는 것도 좀 힘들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잠깐 쉬면서 평소에 먹기 힘들었던 그런 고기를 한번 먹어보자.
네.
왜? 땀나고 체력 소모 심하니까 몸이 자꾸 야위죠.
네. 어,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럴 때는 고단백의 것을 먹어보자.
아.
지금은 우리 너무 많이 먹어서 다이어트 이야기하고 있고 이러는데 거기다가 또 그렇게 단백질을 많이 넣는 거에 대해서는 좀 회의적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체력이 떨어지면 사람들은 고기나 영양분이 많고 한 음식들을 찾는다.
네. 네. <laughs> 그쵸, 그쵸. 네. 네. 아, 그쵸, 그쵸. 네.
그게 지금의 보양식이다.
아. 그렇군요. 자, 그리고 복날, 이 보양식 하면 내려오는 좀 이야기들이 몇 가지 있어요. 속설 같은 것들이 있는데, 삼계탕에 들어있는 인삼이라든지 황기라든지 대추 이런 것들은 닭의 안 좋은 점들을 좀 빨아들이기 때문에 먹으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좀 기피하고 어렸을 땐 또 먹기 싫으니까 엄마한테 먹으면 안 된대 <laughs> 이렇게 했었는데, 정답은 무엇입니까?
닭고기를 이렇게 끓이는데 좋은 게 있다 나쁜 게 있다는 개념이 아니고, 주로 사람들이 보면은 위에 이렇게 좀 부스러기 같은 것들이 뜨면 이거는 불순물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부분에 특히 이제 이렇게 빨아당겨서 대추라든지 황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빨아당겨서 가지고 있으니까 이건 나쁜 걸 먹는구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절대 그렇지는 않고, 우리가 찌개 먹을 때 보면은 위에 거품 뜨면 이렇게 걷어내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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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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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시각적으로 보기 안 좋은 거지 거기 뜨는 게 특별히 나쁘다는 근거는 없습니다.
아, 그 건강과 뭐 전혀 상관없나요?
관계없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오히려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는 제대로 된 닭을 먹었으면 좋겠다.
아. 네네. 아.
지금 삼계탕들이 다 전국적으로 오백오십 그램짜리 이십사 일 정도 부화하고 나서 자라는 병아리를 인삼이라고 넣어서 몸보신이 된다고 먹는데, 그거보다는 좀 큰 닭을 오히려 먹었으면 좋겠고, 인삼을 우리가 이렇게 수삼은 유통이 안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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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상하니까. 이게 유통이 된 것 자체가 오래 안 됐다. 그러니까 삼계탕이라든지 계삼탕이라고 뭐 그런 것도 있는데, 그런 것들이 유통이 된 게 인삼의 유통 이후에 가능했으니까 지금으로 봐서는 오십 년, 육십 년밖에 안 됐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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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지금 연세가 조금 드신 대도시에서 산 분들은 반계탕이라는 이름을 기억을 합니다.
네. 네, 반계탕.
예, 닭을 반을 갈라서 삼계탕처럼 끓여주는 거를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구십 년대까지도 음식점에서 반계탕이라고 팔았거든요.
네. 네네. 그쵸, 그쵸. 네. 네네.
그거는 닭이 너무 커서 조그만한 뚝배기에는 못 끓이니까 했던 게 반계탕이거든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차라리 저는 한 마리를 통째로 먹는 것보다는 반계탕이 좋겠다.
네.
좀 제대로 자란 맛이 든 닭을 먹는 게.
아. 네. 그렇군요. 네.
예.
그러니까 영계보다는 큰 걸 먹는 게 좋고 큰 건 좀 양이 많으니까 반계탕을 먹는 게 낫다.
그 영계라는 것도 말이 굉장히 우스운 게 영어로 영, 와이오유엔지에 닭개자를 써서 영계라고 그러니까 이게 <laughs> 어린 닭인데 그 말 자체가 없었던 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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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치. 네. 네. 외래어들의 완전 조합이네요. <laughs> 네. 네. <laughs> 그쵸, 그쵸. 아, 좀 재밌는 내용이네요. 자, 이쯤에서 오늘 브라보 청춘클럽에 사연이 올라와서 사연 한번 읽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충청북도 영양시 건강동에 사는 육십 대 중반의 복달임이라고 합니다. 저는 건강을 챙기기 위해 친구들과 한 달에 서너 번 정도 보양식을 즐겨 찾곤 합니다. 즐겨 찾는 보양식으로 보신탕, 삼계탕, 장어 등 많은 것들을 먹는데요. 이것들을 챙겨 먹으면 왠지 힘이 더 나는 것 같고 기분도 좋아지는 느낌이 듭니다. 아무래도 나이가 드니까 더 건강식을 찾게 되는 것 같아요. 또 방송이나 사람들이 몸에 좋다고 하는 게 있으면 일부러 그런 것을 더 찾아서 먹고 있는데 몸에 좋다고 하는 것들이 진짜 보양식인지 그렇지 않은 것인지 의문이 들 때가 종종 있습니다. 항상 먹으면서도 궁금했는데요. 삼계탕, 보신탕, 장어, 오리탕, 혹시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보양식이 제대로 된 보양식이 맞나요? 브라보 청춘클럽에서 알려주세요 라고 올려주셨는데, 맞아요. 사실 어떤 분들은 건강에 좋다고 하면 뭐 일 년 내내 장어만 드시는 분도 있고 정말 보신탕만 드시는 분들도 있고 혹은 뭐 굉장히 편식을 하면서 이렇게 많이 찾곤 하잖아요. 근데 이런 지금 나왔던 이야기들, 장어, 오리탕, 삼계탕 이런 것들이 보신탕, 보-, 이, 그러니까 이것들이 보양식이 맞죠?
그것도 보양식이고, 그 다음에 이분 사연을 보니까 사실은 이분은 보양식을 제대로 들고 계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이분 이야기를 보면은 친구들하고 이렇게 먹는다.
네네. 네. 아. 네네.
근데 밥 먹는데 아주 꼴보기 싫은, 싫은 친구들을 부를 리는 없잖아요.
아, 그쵸.
친한 사람들을 부를 거 아닙니까?
그쵸, 그쵸.
친한 친구들하고 얼마든지 자주 만나서 사실은 이 음식을 먹어도 좋고 이 음식이 아닌 다른 음식으로, 다른 음식도 친구들에게 즐겁, 친구들하고 즐겁게 먹었다면은 그게 보양식이다.
어. 네. 네.
그래서 꼭 여름이 되면은 뭐 나 삼계탕 먹을 거야, 장어 먹을 거야, 뭐 민어를 꼭 먹을 거야 하는 것보다는 친구들하고 부담이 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적절하게 객출해 가지고 또 뭐 누가 한턱 낼 수도 있고 친구들이니까 그런 사이에서 즐겁게 먹으면은 보양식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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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네. 아.
예.
아, 일단 뭐 좋은 음식이기도 하고 기분 좋게 먹으니까 몸에 더 잘 좋고 스트레스 다 풀리고 그게 보양식이다.
예, 그렇죠. 그게 더 중요한 거예요. 예, 예,
아, 그렇군요. 그리고 보신탕 이야기가 좀 나왔는데 어, 앞서 말씀하셨지만 조선시대부터 굉장히 귀한 음식으로 개고기를 먹었다라고 말씀하셨고 북한에는 아직도 단고기라고 부르면서 먹고 있거든요.
예,
이 개고기를.
예, 예.
근데 이게 정말 몸에 도움이 되는 음식 맞습니까?
고기는 기본적으로 몸의 건강에 도움은 됩니다.
아, 고기들은 기본적으로 도움이 되나요? 네.
고기들은 기본적으로 되는데 이제 여름철에는 특별히 우리가 체력이 많이 떨어졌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몸의 기능들이 많이 떨어졌고 그 기능에는 위장의 소화 기능도 떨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네네.
그러면은 한여름철에 소화 기능이 떨어지면은 소화가 잘 되는 음식, 그 중에서 영양이 굉장히 높고 영양이 많으면서 소화도 잘 되는 음식이 사실은 제일 좋은 보양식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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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래서 심지어는 보양식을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여름에는 먹지 않는 것이 보양이다는 이야기까지 있거든요.
음, 소화 때문에.
적게 먹으라. 예. 그런데 우리가 안 먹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먹는데 소화가 잘 되는, 그러면서 영양가도 높고 한 음식을 챙겨서 먹어라.
네. 네.
그 다음에 욕심내서 많이 먹지 말고 좀 가능하면은 여름철에는 적게 먹는 것이 좋다.
네네. 아. 네. 네. 음, 네.
그래서 개고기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이 보양식, 이거 보신탕 이렇게 꼭 이야기를 할 게 아니고 그것도 좋은데 가능하면은 소화가 잘 되는 상태로 만들어서 가급적이면은 적게 먹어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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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게. 선생님께서 알고 계시는 진정한 보양식 같은 것들이 있을까요?
여름철 되면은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 민어를 탕으로, 예, 민어탕을 먹는데 우리나라에서는 팔월 십오일 정도를 넘어서면은 원래는 자연산 좋은 민어들이 많이 잡혔습니다.
네. 아, 민어탕. 어. 네. 네. 네네네.
근데 요즘은 이제 좀 당겨가지고 칠월 뭐 한 십일 정도 되면은 민어를 본격적으로 먹는데 이게 날짜를 보면은 대략 초복 직전입니다.
아. 네. 네. 아.
그래서 이거는 뭐 상업적으로 이렇게 <laughs> 만드는지는 모르지만 칠월 십일부터 이제 민어 축제도 시작을 하고 이렇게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민어탕은 예전에는 굉장히 흔하게 천구백육십 년대 서울에 살았던 사람들은 어, 늦여름이 되기 시작을 하면은 민어탕을 더울 때 굉장히 많이 끓여서 집집마다 혹은 조그마한 공장에서도 먹고 했다 그러거든요.
네. 네네. 네. 네. 네.
근데 그런 걸 다 떠나서 민어는 기름기가 많기 때문에 그걸 탕으로 끓이면은 그 기름기, 그 다음에 단백질 이런 것들이 내 몸에 들어가면은 좋은 작용을 할 것이다.
네. 네. 네.
그거보다 더 앞서는 거는 굉장히 기름이 많고 탕으로 끓였을 때 맛있다.
네. 아, 맛있다.
그래서 몸에 좋다 나쁘다 따지지 말고 그냥 마, 죄송합니다.
네.
지금 침이 고이고 있는데 예.
아, 그렇죠. 아, 생각만 저도 지금 말씀 듣고 있는데 민어탕 한번 안 먹어봤거든요.
예.
어, 맛있나? <laughs> 굉장히 벌써 그 보글보글한 그 그림을 그리고 나니까 네, 네네,
예, 침이, 예, 침이 고이는데, 예, 팔월 십오일, 이십일 정도 돼서 민어탕 먹는 거를 저는 한여름에 최고의 보양식으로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민어탕을 잘 끓인다 그러면은 많이 찾아가 봅니다.
네. 아, 네네, 네. 아, 그렇군요. 아, 저희가 민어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동의보감에 보면 민어는 맛이 달고 성질이 따뜻해서 여름철에 냉해지기 쉬운 오장육부의 기운을 돋우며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보양식 중에 일품으로 알려져 있는 민어. 저도 맛이 참 궁금한데요. 지금 다 같이 한번 만나보시죠. 지금 이게 민어잖아요.
예.
제가 생각해봤던 것보다 훨씬 큰데 이게 지금 이걸로 어떤 요리를 하는 거죠?
예.
민어에는 저, 저 주로 선어입니다. 선어.
선어.
예.
예, 선어,
선어가
예.
예, 선어를 많이
활어가 아니고,
네.
예, 선어입니다.
예. 일단 조금 숙성이 된 거란 뜻이죠.
예, 예, 예,
예.
숙성된 네.
숙성된 거죠.
그걸로 회를 먹고 또 어떤 것들을 할 수 있을까요?
예, 예, 예. 뭐 불회 같은 거는 또 회로 드시고.
불회도 회로.
예, 예. 그리고 이 껍질 같은 경우에는 데쳐 갖고 뭐 기름장에 찍어 먹어서 고소한 맛이 많이 나고.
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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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껍질도 먹고.
예.
이 머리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뭐 탕 같은 거 나오지 않습니까?
네네네.
민어탕 같은 걸. 그 육수를 뽑아갖고 우려갖고 이십사 시간 동안 우려갖고 해갖고 탕을 민어탕을.
네. 아, 어. 탕도 먹고 그리고 뭐 전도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네. 와, 그러면 지금 머리부터 꼬리까지 종류도 다양하게 회로 먹고 전으로 먹고 뭐 불에도 먹고 탕으로 먹고 버릴 게 진짜
예, 예, 예,
그렇죠.
하나도 없네요.
예. 대부분 생선들이 그렇지만은 특히 민어도 전체적으로 냄새가 그 나쁜 비린내가 없는 생선이고 흰살 생선이기 때문에 뭐 어떻게 해서 먹어도 사실은 맛있는데 그걸 우리가 이제 다양하게 해서 먹는 거죠.
어, 정말. 네. 네. 네네. 네. 네. 아, 그러면 뭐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좀 어떻게 해체하는 거 좀 보는 게 좋을 것 같죠?
그렇죠. 보면 될 거예요.
네, 보고 나서 저희가 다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 지금 일반 회였으면 벌써 다 <laughs> 떠질 수 있을 정도로 그죠?
예.
크다 보니까 손이 많이 가네요.
한참이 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면은 대부분 윗부분보다도 아랫부분 쪽에 우리가 이제 흔히 이야기를 하는 고기나 생선에서 이 배바지 저쪽에가 요 밑에 쪽이 기름기가 좀 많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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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말씀하신 요쪽 부분이 되는 거죠?
그렇죠. 요 부분이 기름기가 좀 많고 요 부분은 맛이 담백하죠.
네네.
그래서 어느 쪽이 맛있다가 아니고 이쪽은 기름기가 좀 많고 이쪽은 기름기가 좀 적다.
아. 네. 아.
그래서 이제 회를 먹을 때는 기름기가 있는 쪽을 좋아하니까 이 부분을 회를 많이 먹고, 단골이 가면은 이 부분에 회를 많이 주고, 그게 아니면 이 부분은 사실은 전으로 부쳐 먹는 게 낫다.
네. 아. 네. 아. 음. 아.
그리고 이제 내가 그 집에 단골이다.
네. 네.
그 다음에 거기 사장이나 이런 주방 실장님들이 어, 나를 굉장히 좋아한다, 단골이다.
네. 네. 네네네.
그러면은 이 부분을 줍니다.
어느 부분에 주는 거죠?
이 뼈를 보면은 이 뼈에 뼈 사이사이에 지금 살들이 다 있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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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여기 이렇게 있죠, 있죠.
예.
네.
요거는 칼로 긁어내면 안 되고 숟가락으로 긁어내야 됩니다.
네. 아, 숟가락으로 이렇게.
예.
네.
그거 긁어내면 모양새는 별로 없는데 조각조각된 살들이 모이죠.
네. 네.
예.
아.
그래서 고기가 제일 맛있는 거는 센 뼈, 튼튼한 굵은 뼈 옆에 있는 살코기가 맛있고, 생선도 이 큰 뼈와 이 뼈 사이에 있는 살들이 제일 맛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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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네. 네. 아, 진짜요?
이거를 돈 주고 사 먹을 수는 없고 사장님한테 잘 이야기를 해서 단골들은 올여름에는 이 살을 한번 맛보십시오.
네. 네. 아.
이게 제일 맛있다.
그렇군요. 그러면 실장님과 사장님께 지금 여기서 <laughs> 당면 말씀드릴게요. 제가 오게 되면 요 옆에 숟가락으로 긁어서 주시면은, 예, 지금 주신다고 <laughs> 말씀해 주셨으니까, 네, 꼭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궁금하네요, 맛이. 네. 아, 민어. 태어나서 삼십육 년 만에 첫 시식입니다. 맛있어요. 음?
맛있는가요?
네. 아, 근데 이게 약간 삭힌 건 거죠?
민어는 대체적으로 숙성을 시킨 선어의 맛이 났다. 이건 지금 선어 상태거든요.
아, 그렇군요. 어, 선생님 근데 보니까 이 소금 같은 걸 찍어 드셨는데 어떻게 선생님만의 어떻게 노하우가 있을까요? 먹는? 저는 처음 먹으니까 지금 굉장히 맛있었거든요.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또 한번 먹어볼게요. 네.
노하우보다도 이런 이제 굉장히 고추냉이라든지 간장이라든지 여기 마늘, 참깨, 된장, 참기름, 거기다가 또 생마늘, 고추 이렇게 다 맛이 강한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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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 강한 걸 섞어서 지금 이 회를 먹으면 이 강한 양념의 맛이 회의 맛을 가려버리죠.
네. 아, 본연의 맛을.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비싼 민어를 회로 먹으려고 그러면은 그냥 소금을 조금씩,
네. 네. 아.
그래서 소금을 좀 가지고 다니거나 아니면은 가게에서 달라 그러면 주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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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이거를 젓가락으로 조금씩 떠서 한두 개씩 떠서 양 조정을 요렇게 해라.
네. 아, 이렇게. 네네. 네.
그래서 정 힘든 분들은 아니면은 손으로 이렇게 조금 집어서 한두 톨, 예, 요렇게 얹어도 되고 한번 드셔보십시오.
네. 아, 굵은 소금을 이렇게. 아, 네네. 이렇게 먹어볼까요? 아, 제가 아까 너무 그럼 센 양을, 양념을.
그렇죠.
음. 아까 못 느꼈던 약간 그 향들이 조금씩.
원래 향이 있죠.
네.
우리가 흔히 이제 입으로 느끼는 맛이 있고 음식은 코로 느끼는 향이 있거든요.
네. 그쵸, 그쵸.
그래서 향과 맛을 동시에 맛보려고 그러면은 가급적이면은 양념을 좀 더하지 말고 먹어보면은 그 식재료가 가지는 원래의 맛을 알 수가 있다.
네. 네. 네네네.
그것도 아니면은 아주 그냥 깨끗한 소금을 조금 얹어 가지고 드시면 그 맛을 정확하게 알고 즐길 수가 있다.
네. 아. 네. 아, 그렇군요. 오, 굉장히 맛있고. 지금 앞에 이게 민어탕이잖아요. 탕이 보글보글 끓고 있어요.
예.
아, 저것도 빨리 맛 좀 보고 싶은데 이게 어떻게, 이건 그냥 제가 먼저 선생님 한번 좀 떠드릴게요.
어.
이게 네, 이거 그냥 이렇게 먹으면, 이건 똑같이 먹으면 되는 건가요?
아유, 고맙습니다. 예.
<laughs> 뭔가 선생님은 남들과 다르게 먹는 방법을 알고 계실 것 같아서.
아닙니다. 근데
아, 와, 이렇게 지금 거의 통민어가 들어있어요. 와, 지금 군침이 엄청 돕니다. 아, 어, 국물 한번 맛볼게요. 일단 뭐 이 집에서 하는 그냥 매운탕 같은 느낌이지만 생선 맛만 좀 다른.
예.
음.
민어는 원래 살이 굉장히 커서 원래는 중국 사람들이 한자로 면어라고 쓰는데 면어를 큰 거는 우리가 민어라고 부르고 작은 것은 조기라고 부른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원래가 잘 보시면은 조기를 확대해서 키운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예, 그 정도로 이제 이렇게 굉장히 큰 물고기인데, 게다가 민어는 큰 녀석이 맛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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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기를요? 우와. 네. 아, 큰 게 맛있어요.
예.
아.
그래서 이제 뭐 민어를 좋아하는 마니아들은 일 미터짜리를 먹었다, 일 미터 사십 센티미터짜리를 먹었다, 혹은 뭐 십 킬로그램짜리를 먹었다, 팔 킬로그램짜리 먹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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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미터 사십 센티미터짜리 그렇게 큰가요?
큰 게 있습니다. 예.
와.
그리고 이제 그걸 또 민어가 굉장히 좋은 게 이제 말려 놓으면은 마르고 숙성이 되면 될수록 지금 우리가 먹는 이 탕국물처럼 굉장히 구수한 맛, 고기도 그렇고 국물도 그렇고 구수한 맛이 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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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여기 민어가 전이 있어요. 전도 한번 좀. 네, 여기 일반 생선 전과 좀 어떻게 다른지 한번. 이것도 그냥 먹으면 되는 건가요? 뭐 찍어 먹거나 하지 말고.
예. 저도 개인적으로 민어회보다는 민어전이 사실은 민어 맛이 더 나고 더 맛있다.
음. 아, 이게 더, 더 많이 나는 건가요?
예. 저도 이 민어전 먹는 이런 방송은 좀 자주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어. 내년 여름에도 우겨가지고 <laughs> 보양식으로. 어, 진짜 맛이 진짜 좋네요. 음.
이번에는 이게 지금 부레입니다.
네. 뭐죠? 불에요?
민어의 부레.
아.
그 예전에는 이걸로 이제 우리가 말하는 아교풀, 아교, 아교를 만드는 재료로도 썼고 그런데 요즘은 이제 아교를 공업용으로 뭐 대량 생산하지 여기서 채취해서 만들고 그러진 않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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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이게 또 독특한
어.
질감과 먹으면은 그 지방과 이런 것들이 가지는 특이한 맛이 있습니다.
네. 네. 아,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니아들은, 민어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제 자기 민어를 먹는 집에 가면은 늘 자랑하는 게 이게 지금 껍질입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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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껍질이요.
예. 그래서 이제 민어 껍질하고 민어 부레를 줘야지 단골입니다.
네. 네. 자, 일단 이렇게 민어를 먹고 있었는데 민어가 어떤 생선인지 한번 민어에 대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정확하게 기록은 조선시대 때는 민어에 대한 기록들이 군데군데 나타나는데 고려시대 때는 안 먹어서 기록이 없는 게 아니고 자주 먹지를 않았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게 그래도 큰 놈이고 깊은 바다에서 자라니까 그 당시에는 민어를 잡기가 힘들었을 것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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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기록은 조선시대 때는 민어에 대해서 여러 가지 기록이 나타나고 이 민어를 너무 흔하게 서해에서 황해에서 너무 흔하게 잡힌다는 흑윤의 기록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흔히 이야기하는 그 백과사전 같은 책인데 오주연문장전상고라는 데서도 민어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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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생선이다. 그래서 그때 벌써 기름기가 많고 회로 먹는 것보다는 아마 서너 회 정도로는 먹었을 것이고 당연히 탕으로 끓여 먹었을 것이다.
네. 네. 네.
그 다음에 지금은 기록만 있고 사라진 음식이 이 우리가 지금 날 것으로 먹는 이 부레, 민어 부레에다가 저도 한 번쯤은 보고 싶은데 저기다가 곡물을 채워서 부레 순대를 만들었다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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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불에 순대요?
예. 그래서 그거는 귀하지만 지금 와서 굉장히 맛있는 거는 민어는 역시 개인적으로는 전으로 부치고 탕으로 끓이면 맛있다.
와. 네. 아.
맛이 강해진다.
네.
그렇다고 해서 민어회가 맛이 없다는 뜻은 아니고 맛이 연하다, 약하다.
네네네. 네. 그렇군요. 지금 우리가 민어 요리 네 가지가 지금 준비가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네 가지가 준비되어 있는데 선생님께서 개인, 개인적으로 맛이 좋다고 생각하신 건 탕과 이 전이라고 하셨는데 그럼 몸에 건강에는 뭐 이 중에 어떤 게 그나마 더 좋은 게 있을까요?
예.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중에서 소화 흡수가 제일 잘 될 수 있는 거는 이 탕입니다.
아, 탕이요.
예. 탕은 당연히 국물이 있는 데다가 이거는 푹 끓여서, 그 다음에 우리는 뜨거운 국물 먹으면은 속이 풀린다.
네. 네.
그 다음에 뜨거운 걸 먹고 나서 시원하다 그러잖아요.
어, 그쵸.
그러면 몸의 기능들이 제대로 돌아가서 시원하다는 거니까 여름철에 특히 땀 많이 흘리고 하니까 수분 섭취도 가능하고 제발 짜게는 먹지 마라.
네. 아, 짜게.
그렇게 짜게만 안 먹으면은 탕을 먹는 게 보양에는 제일 좋겠죠.
네. 네. 그렇군요. 오늘 보양식도 먹고 태어나서 처음으로 민어도 먹고 정말 오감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게다가 민어에 대한 어떤 유래와 또 먹는 방법까지 배우니까 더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보시고 이번 보양식으로, 여름 보양식으로 민어를 선택하셔서 건강하고 즐겁게 여름 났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쇼니킴이 소개하는 오늘의 픽! 오늘은 여름철 걸리기 쉬운 식중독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여름철에는 고온 다습한 날씨 때문에 식중독에 걸리기 쉽다고 하는데요. 식중독을 막을 수 있는 예방수칙으로 첫 번째, 손을 항상 깨끗하게 씻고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해야 합니다. 손은 세균의 번식이 강하기 때문에 조리 전이나 다른 용물을 본 후 반드시 손을 닦아야 세균 번식을 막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모든 음식물은 깨끗하게 씻은 뒤 익혀서 먹고 물도 되도록 끓여서 먹도록 합니다. 모든 음식물을 칠십 도 이상에서 충분히 익혀야 식중독을 유발하는 세균이 사멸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 날식품과 조리된 식품은 각각 다른 곳에 담아 섞이지 않게 보관해야 합니다. 가열한 것과 가열하지 않은 것을 철저히 분리해야 식품의 오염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조리대 위를 항상 청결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조리대, 조리기구가 청결하지 않으면 세균에 쉽게 오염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상온에 방치된 음식은 먹지 말고 저장했던 조리식품을 섭취 시 재가열해서 먹도록 합니다. 상온에 방치된 음식의 경우 미생물이 쉽게 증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냉장 보관 중에도 세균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반드시 재가열해서 먹어야 한다고 합니다. 지금 알려드린 식중독 예방수칙 잘 지키셔서 건강하고 행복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행복한 인생의 길라잡이 브라보 청춘클럽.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더 유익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 브라보 청춘클럽!